오늘은 우리가 이사야 41번째 시간으로 폭양의 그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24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날에 이 땅에 베푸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시고, 그리고 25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베푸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하여 말씀하시는데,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1절 위에를 보면 파란 글씨로 찬양 그렇게 써 있어요. 그죠? 이 전체적인 내용이 무엇인가 우리들에게 분명히 보여주는데, 이 1절에서부터 5절까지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여호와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하고 이사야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이것이 이사야의 고백이었고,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리고 신약 성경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의 고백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구약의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통과케 하시고 난 후에 출애굽기 15장에 보면 모세와 미리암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 찬송을 합니다. 그때 출애굽기 15장 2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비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이다. 아멘. 모세가 홍해를 통과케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하나님께 찬송한 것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난 후에 그들이 하나님께 찬송한 거죠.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께서 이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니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시편에 보면 다윗도 시편 23편 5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찬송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 성경 속에 이사야에게만 그리고 모세에게만 다윗에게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나에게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가 경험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 괴로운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것을 경험하면서 뭐예요? 우리를 이 어려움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시며 나의 하나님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도 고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하여 오늘도 우리들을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43, 41장인가요? 우리 이사야 41장 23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41장 23절. 죄송합니다. 43장 21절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지으셨대요. 누구요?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을 지으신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지으셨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것이 뭐예요? 18절에 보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전 일과 옛적 일이 언제냐면 출애굽할 때 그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새 일을 행하리라 하신 그 새 일은 뭐냐면 바벨론 포로 70년이 끝나고 너희들이 다시 돌아오게 되리라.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 조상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듯이 너희들도 바벨론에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끝내고 자유함을 얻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면 출애굽 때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께 찬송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하나님께 찬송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새 일이에요. 그 하나님의 새 일은 오늘도 이 땅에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 그러셨어요. 지금도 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들이 나타나고, 또한 구원받은 백성들 가운데도 우리가 여전히 묶여있던 죄의 사슬에서 끊어지는 것들, 여전히 우리가 예수 믿고 살면서도 벗어버리지 못하고 끊어내지 못하던 우리의 죄들, 우리의 여전히 묶여있던 옛사람의 본성들이 끊어질 때마다 뭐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이 정하신 뜻을 반드시 이루어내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오늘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성읍으로 무더기가 되게 하시고 견고한 성읍으로 황무하게 하며 외인의 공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여 영영이 건설되지 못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선 이 세상의 모습이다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높아진 것들을 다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시날 평지에 있던 바벨탑이 올라갈 때 그 바벨탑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뭐 하세요? 그 탑을 허물어 버리시잖아요. 언어를 흩어버리셔서 그들의 뜻이 하늘에 닿게 하는 것이었는데 그게 되지 못하게 하나님이 막아버리시고 무너뜨려 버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의 교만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 무너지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 땅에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보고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때로는 자꾸 거기에 마음이 쓰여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고 난 후에도 문제만 있으면 뭐 하냐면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는 회귀 본능이 있는 것처럼. 스톡홀름 증후군이라는 게 있대요. 1973년에 스웨덴의 스톡홀름에서 은행 강도가 들었는데 이 은행 강도들이 인질 2명을 사로잡아가지고 오랜 시간을 같이 지내다 보니까 인질들이 그 강도들에게 동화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 인질들이 강도들을 도와주고 강도들을 옹호해주고 그러면서 강도들에게 협조하면서 마치 자신들도 강도들과 마치 한 공범인 것처럼 근데 강도들에게 동화돼 버리는 걸 스톡홀름 증후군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애굽에서 430년을 살다 보니까 그냥 애굽 사람들과 같이 동화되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오늘날 우리들도 죄악 아래 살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죄 아래 사는 것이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죄에 동조하고 죄에 자원하여 내가 죄를 짓는 일에 헌신하게 되고 예수를 믿고 나서도 여전히 끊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끊어내지 못하고 그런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뭐하게 하시냐면 끊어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무너뜨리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3절에 보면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이 주를 경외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강한 나라 그리고 포악한 나라들, 그런 나라들이 주를 경외하는 일이 일어나는데요. 우리가 살펴봤던 이사야 19장을 보면 이사야 19장 23절에서 25절에 보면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국의 여호와께서 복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니라. 오늘 3절에 강한 민족 포악한 나라가 주의 성읍이 되고 주를 영화롭게 하리라. 애굽이 앗수르가 그 강대국이었고 그 포악한 나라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고 이 세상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무너뜨리셔서 2절에 그렇게 돌아오게 하시는데 끝까지 돌아오지 않고 버팅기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 그들의 모든 성읍들을 무너뜨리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황폐하게도 하시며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무너진 가운데 하나님을 찾게 만드시는데 끝까지 고집을 부리고 돌아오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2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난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회개하도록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으로 길이 참아주고 계시면서 그들을 부르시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고집스럽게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집스럽게 회개하지 않는 그 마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그 진노를 계속해서 쌓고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고집스러움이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고집을 꺾어야 되는 거예요. 고집 꺾지 않고 예수 믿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4절 말씀에 우리 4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반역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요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아멘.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며 폭풍같이 빈궁한 자의 <clears throat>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그랬어요. 쉬운 말로 말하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4장에서 사방으로 우겨싸임과 같이 우겨싸임을 당하는 상황, 그렇게 세상의 포악자들이 기세가 등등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폭풍같이 몰려와서 친다는 거예요. 그 폭풍을 견뎌낼 힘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4절에 뭐라 그러세요? 그렇게 빈궁하게 되어서 그 폭풍을 맞닥뜨리게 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뭐가 되어주신대요? 요새가 되어주시며 피난처가 되어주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도 우리가 시험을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신다. 그래서 그 시험을 감당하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실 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는 그 방주를 마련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물 심판 안에서 노아의 8 식구는 안전했어요.
다윗이 사울을 피해 다닐 때, 아둘람굴에 숨어 있을 때 다윗을 찾아온 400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환난당한 자, 모든 빚진 자, 그리고 마음이 원통한 자. 그 400명이 다윗에게 찾아왔을 때 다윗은 그들에게 폭양을 피하는 그늘과 같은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자신의 피난처 되시며 피할 바위 되시며 방패 되시는 그 하나님을 다윗은 경험했었기 때문에 자신과 같은 처지에 있던 사람들이 자신을 찾아올 때 그들을 보면서 내 코가 석자라고 말하지 않고 그들에게 자신의 곁을 내어주며 그들에게 폭양을 피하는 그늘과 같은 사람이 되어주었던 거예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그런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만이 다른 사람에게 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사랑받은 사람만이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어 주셨다 그랬어요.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이방인들이 소란을 그치지 않고 이방인들이 폭풍과 같이 몰려올 때에도 우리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시겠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되어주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늘이 되주셔서 한여름밤에 뜨거운 햇볕을 막아주시고 한겨울에 그 강추위를 막아주시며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어려운 일들, 힘든 상황들, 여러 사람들과의 무너진 관계들, 아니면 다른 무엇들 때문에 내가 힘들고 괴로울 때 우리의 요새이시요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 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하나님의 회복케 하심의 은혜를 경험하고 난 후에 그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